홍익 핑크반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어느덧 홍익에 입학한 지 4개월째로 접어들고 있지요. 우리 친구들이 하루하루의 수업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어떤 날은 수업 태도가 좋다가도 또 어떤 날은 조금 지루하기도 하고 하기 싫을 때도 있을 거예요. 유치원 아이들의 수업의 가장 중요한 점은 저는 자연스러운 활동, 자연스럽게 스며가도록 아이들이 성장하도록 교육하고 계획하고 지도하는 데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4개월째 접어든 우리 친구들의 수업 분위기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제가 영상을 갑자기 켰습니다. 오늘 하루 보시는 잠깐의 몇 분의 수업 태도와 상황으로 전체를 판단하시면 안 되고요. 똑같은 교육 과정이라도 아이들은 그날의 컨디션이나 또 몸 상태에 따라서 아이들의 수업 태도는 그때그때 달라지고 아주 변화무쌍하답니다. 자, 어머님들 예쁜 눈으로 또 칭찬의 눈으로 바라봐 주시고요. 마스크 쓰고 아이들 지도하시는 선생님들 위해서 많은 격려와 칭찬, 그다음에 힘을 주시면 또 이어지는 1학기 수업 또 2학기까지도 우리 선생님들이 힘내서 우리 친구들 사랑으로 잘 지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머님들 오늘 영어 수업과 미술 수업 저를 따라서 한번 살짝 들어가 보실게요.
Good morning. Let's sing. Great job. Okay, how are you today? How are you today? I am.
I'm good.
Good. I'm good. Let's say together. I am good.
I am great.
I am great.
I am wonderful. Good job. Guys, how's the weather outside today? How's the weather? It's sunny. Can you go like this? Sunny, sunny. 햇빛 나왔어요. Sunny. Okay, let's start the song with weather song.
Okay.
How's the weather? One more time.
It's cloudy. It's
Are you ready?
Count fingers together. 1, 2,
2, 3, 4, 5, 6, 7, 8, 9, 10.
10.
Very good job.
Right in
Now, look at your books. Today we have some small quiz. Let's do it together. Look at the book. Wow, we have quiz today. So what you are going to do is, now I'm going to explain to you. The number one, look at here. How many erasers can you see? Let's count and find the right answer and make a circle. So how many erasers can you see in the first picture?
지우개 몇 개 보여요? 지우개 몇 개죠?
How many?
한번 세어볼까요?
1, 2.
1,
How many? 2.
2.
Okay, so let's make a circle.
Two circle.
2.
Circle.
Okay, let's make a circle.
Circle.
2. Let's go. 1, 2, 3, 4, 5, 6.
6.
How many crayons? 6. Now let's find 6 and make a circle. 6. That's 6.
숫자 6에 동그라미 주세요. Circle. 6에 circle 동그라미.
자, 같이 해볼까? Okay, let's move on to the next one. Yes, good job. Next one, let's move on to the next one. How many pencils can you see here? Let's count them to 5, 6, 7.
연필 지금 몇 개 있나요?
Very good. How many pencils are there? How many? 7.
Seven circle.
Let's find seven and make circle. Yes, 7. Make circle.
Seven.
Great job. You are doing very well. Where's 7? Yes, number 4. Look at this. How many books are 2, 3, 4, 5.
몇 개?
How many? 5. Show me by your fingers. 5. Okay, let's find 5 and make circle. Very good.
Five circle. 어떻게 얘들아? I am done.
I'm done. I'm done. All right. Let's count our fingers one more time.
So here we go. Here we go. Okay. Wow. One more time.
Very good. Excellent job, guys.
Wow.
자, 그러면 미술송 부르고 시작할게요. 손가락 뿅. 손가락 뿅. 시작. 미술 시간, 미술 시간. 그림은 크게, 그림은 크게. 색칠은 꼼꼼히, 색칠은 꼼꼼히. 꼬마 화가, 꼬마 화가. 잘했어요. 오늘은 얘들아, 우리 그때 사랑하는 내 친구 했던 거 기억나는 사람? 어? 기억 안 나는 사람 있어? 기억나요? 안 나요? 기억나죠? 자, 근데 그때 여기 우리 친구들도 그려줬었는데 아직 도도 선생님이랑 정우 선생님이 안 고쳐줬어. 대신 오늘 사랑하는 내 친구 확장 수업을 할 건데, 자, 봐봐요. 이게 뭘까요? 접시. 오늘은 종이 접시 친구를 만들 거예요. 이 종이 접시가 내 사랑하는 친구의 얼굴이 되어서 너희들이 머리카락도 만들어주고 또 눈도 만들어주고 또 코, 그리고 뭐?
코, 귀,
귀도 만들어주고 또 뭐도 만들어줘야 되지?
눈썹.
눈썹도 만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종이 접시도 사용할 거고 앞에 있는 가위, 풀, 그리고 색종이, 그리고 이거 뭐예요? 너희들이 좋아하는?
플레이.
클레이도 같이 해서 재밌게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재료 먼저 나눠줄게요. 선생님이 지금 책상 위에 가위랑 색종이 나눠줬어요. 다 받았어요?
네.
네, 그러면 자, 이렇게 V 해보세요. V, V, 오른손 V. 잘 잡았니?
네.
자, 잘 안 잡아준 친구는 선생님 도와주러 갈게. 옳지, 잘했고요. 잘했고요. 자, 이렇게 리우야.
언니, 자동차 하는 거 아니야?
잘했고요. 여기.
네, 내가 어딨어요?
자, 이제 우리 래빗반 친구들이 가위로 멋있게 머리카락을 잘라주세요. 야니를 이렇게. 옳지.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머리카락을 짧게 자르고 싶은 친구는 짧게 자르고요. 아니야, 난 머리카락 아주 길게 하고 싶어. 선생님, 근데 저는 가위가 너무 어려워요. 한 친구는 손으로 살짝 찢어도 돼요. 이렇게.
못해도 못하겠어요.
지민아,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지호는 짧은 머리라
우와, 이거.
오, 좀 더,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 맞아. 잘하고 있어요. 예은은 손으로 이렇게 찢을 거야?
아니요.
그래도 돼.
짜잔. 난 핑크.
종이접시 친구는 머리가 어디 있을까?
와우.
거기에다가 머리카락을 붙여줘야겠지? 자, 그럼 포도송이 풀 나눠줄 테니까 한번 붙여보세요.
당겨주세요! 당겨주세요! 당겨주세요!
네, 고마워요. 동건아 여기, 시우도 여기.
왜 안 되지?
자, 이제 머리카락 붙여주세요. 종이 접시에 머리카락.
왜 안 되세요?
도와줄까요? 이렇게 이소리처럼 머리 위에 잘 생각해서 어디다 붙일지 고민해보고 붙이세요. 풀이 떨어져요? 종이가 떨어진다는 거지? 잘했어. 그렇게 하면 돼. 동건아 잘했어. 이렇게 풀 붙여가지고 동건이가 머리카락 붙여줄래? 자, 얘를 떼서 붙여주세요. 머리가 위에 섰다, 그치?
시원하네, 오렌지.
지환이도 여기 조금만 위에다 붙여주자. 이렇게 선생님이 하나만 도와줘볼게. 이렇게. 그리고 얘 붙여.
머리카락이 안 떨어져요. 짜잔.
짜잔! 지환이가 잡은 거를 설치를 해요. 그래서 여기 머리카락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네, 종이 접시 친구는 앞머리가 있어요. 그럼 앞머리도 붙여주고. 재유도 잘했어. 아, 잘했어요. 붙여줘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잘하고 있어요.
이거 빨리 갔다.
근데 왜 머리카락이 두 개뿐이죠? 다 붙여주면 좋겠는데?
네.
머리숱이 많은 친구를 만들어주자, 우리.
그 M 같은데 M.
M?
나도 붙였어.
M.
나도 붙였어.
했어요.
선생님이 벌써 다 붙였어요. 다 붙였어요. 머리 색깔
잘했어.
와, 이게 뭐야? 원숭이 같네 이거.
얘들아, 머리카락이 색깔이 너희들 마음인데 한번 그렇게 붙여봐요. 자, 이거를 얼른 붙여야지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W. U. 나도 했어요. 이거 봐봐.
와, 잘했어요.
W야. U.
근데요,
나 맨날 지금 근데
떨어진 것 같은데, 지환이가?
맨날
사라진 거야, 그럼? 선생님 눈은 얘들아, 이렇게 하얀색을 만들어서 여기에 뭘 붙여야 돼? 눈동자를 붙여야 알겠죠? 자, 눈동자 친구들 봐봐. 눈동자 무슨 색이에요?
검은색이요.
맞아요. 블랙, 검은색이죠? 자, 눈동자는 흰자보다 좀 작게 해서 자꾸 포도 선생님 손에 붙는다. 자꾸 붙어요. 자, 이렇게 눈동자도 붙여주고, 그리고 코는 어떻게 만들까요? 코도 만들고 이제 입도 만들어줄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클레이 나눠줄게요. 자, 눈 만들어주세요. 색은 뭘까요? 그쵸? 또 만들어주세요.
뜯었어요.
만들어주세요. 우리 종이 접시 친구 예쁘게 만들고 붙여도 주고.
또 무슨 색깔이에요?
아니, 지금 친구들 나눠주고 있어. 자, 빨간색 못 받았어요.
저요.
근데 얘 눈동자는 없어요? <laughs> 또 눈은 두 개예요.
저요. 여기 좀 봐요. 이거
얘들아, 검정색 클레이는 너무 손에 오래 만지고 있으면 손에 다 붙으니까 오래 만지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손에 많이 묻더라고.
오야.
자, 또 안 받은 사람?
안 받았어요, 할머니.
이게 뭐야?
나 동글동글. 선생님, 자꾸 검정색 컬러가 이렇게 무작색깔이야.
괜찮아요. 동건이 이제 다 했으니까 입 붙여줘요. 동건이 입 붙여줘요. 주세요.
하트 모양이야.
오 하고 하연이 종이 접시 친구는 뽀뽀할 때 오 하고 있나 봐. 잘했어요.
이렇게요. 입이 되는 거고요.
자기 완성한 거 한번 보여주세요.
한 개 남은 건 어떡해요?
남은 거 선생님 주세요. 너희 너무 귀엽게 잘 만들었다.
윤지야 보여주래. 윤지야, 선생님, 윤지연이 검은 거.